핑크퐁.
음, 음, 어, 어, 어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호기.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 안녕 친구들. 천재 발명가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에 온 걸 환영해. <laughs>
포키, 포키, 큰일이야. 나 좀 도와줘.
아, 올리, 무슨 일이야?
<laughs> 오늘 저녁에 가족들이랑 근사한 물고기 요리를 먹으려고 했는데
했는데
물고기가 추워서 바위 밑으로 해초 속으로 다 숨어버렸어. 어떡해.
<laughs> 에이, 그럼 다른 거 먹으면 되지.
싫어, 싫어. 오늘은 물고기가 먹고 싶단 말이야.
그럼 어쩌지?
나한테 물고기를 만들어줘. 포키는 세계 제일의 천재 발명가니까 뭐든지 만들 수 있잖아. 그치, 그치?
아, 아, <laughs> 아 물, 물고기? 살아있는 물고기는 어려운데.
왜, 포키? 무슨 문제 있어?
어, 어? 아, 아니, 아니야. 아, 이 천재 발명가 포키! 못 만드는 것은 없다고. 아, 자, 생각을 해보자. 어, 어, 어. 아, 그래, 그거야. 낚시놀이.
낚시놀이?
어, 내가 만든 낚시놀이만 있으면 모든 물고기를 잡을 수 있지.
그럼 아빠 상어, 엄마 상어, 할머니 상어, 할아버지 상어도 같이 낚시놀이를 할 수 있어?
물론이지. 문제 없어.
우와, 최고야, 포키! 빨리 만들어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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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 알겠어, 울리. 뭐든지 척척. 나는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발명가 포키. <laughs> 나와라, 포키볼. 뚝딱뚝딱 뭐든지 만들어봐. 뚝딱뚝딱. 오늘의 장난감은 바로바로 상어가족 낚시놀이. <laughs>
우와, 낚시놀이다. 고마워, 포키.
어, 물고기 많이 잡아와야 돼.
<laughs> 알았어.
<laughs>
자, 그럼 물고기 잡으러 출발!
잘 다녀와.
<laughs>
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
바닷속 상어 가족이 식탁에 모여 앉아 있어요.
우리 같이 맛있는 거 해 먹을까? 뭐 먹고 싶어?
난 물고기 파스타.
난 물고기 피자. 난 물고기 와인.
난 물고기 케이크.
좋아, 우리 다 같이 물고기를 잡으러 가자. 상어 가족이 낚시터에 도착했어요. 다 같이 물고기를 잡아볼까? 아기 상어는 빨간색 물고기 한 마리. 엄마 상어는 보라색 물고기 세 마리. 아빠 상어는 초록색 물고기 세 마리. 할머니 상어는 빨간색 물고기 세 마리. 할아버지 상어는 어디 갔지? 우와! 할아버지 상어는 그물로 남은 물고기를 다 잡았어요. 우와.
우리 그럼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 볼까?
우와, 맛있는 음식이 완성됐어요. 물고기 파스타, 물고기 피자, 물고기 스프, 물고기 와인, 물고기 케이크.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어,
어, 어, 어, 어, 안 돼!
어, 안 돼!
물고기들이 줄지어 이동하고 있어요. 다들 어디로 가는 걸까요? 물고기들이 낚시터로 돌아왔어요.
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. 아, 이게 뭐야? 물고기들이 다 도망가 버렸잖아. <laughs>
아, <laughs> 그, 그런데 아, 대신 딸기 먹을래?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특별히 올려주는 거야.
음, 딸기 싫어. 난 물고기 파스타를 먹고 싶단 말이야.
음, 이건 내가 진짜 아끼고 아꼈던 건데. 아, 아, 어, 여기, 어. 자, 여기 바나나.
아?
<laughs>
포키.
아이, 아, 미안, 미안. 친구들이랑 인사 나누고 다시 낚시터로 나가보자. 내가 물고기 백 마리 잡아줄게.
<laughs> 백 마리? <laughs> 알겠어.
다음에는 어떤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?
무엇이든 만드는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
안녕!
안녕.
<laughs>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.